나이스.
간다 간다. 앞에 앞에. 천천히 아무도 없어요. 아, 천천히 천천히.
왼쪽이요. 왼쪽이요.
가요.
어? 아, 미안.
안 불었어, 안 불었어.
어, 찬다, 찬다.
이렇게. 오케이, 바꿔.
예.
한 번 더. 사이드.
아, 수비 good.
뒤에. 나이스.
뒤에, 뒤에. 뒤에.
둘 없어, 둘 없어.
야, 이씨, 사람 있는데 나, 나도 사람 있는데 계속 줘.
지금 고집 고집 있는 거야.
때려, 때려.
됐다. 좋다. 준영. 나이스.
나가면 끊겠습니다.
잘라고.
가운데 가운데 있다. 뭐야? 가운데. 아! 좋아, 좋아. 더 담궈야 되겠는데?
자,
왜 이래?
자, 오 분 쉬고 마지막 경기 하겠습니다. 내가 할게.
네. 고생했어. 꺼졌나? 아닌데?
오른 그 그걸 길게 눌렀어요.
아, M?
아니 아니 그 옆에.
아, 이거?
그걸.
아, 됐다.